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일상에 지친 우리들을 일어서게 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숨가쁘게 돌아가는 세상 가운데서 살아왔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삶의 일터에 또한 그 가운데에서 수많은 관계 속에서 우리는 때마다 지쳐가는 우리들 자신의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어떤 날은 몸이 피곤하기도 하고 어떤 날은 마음이 무거워서 힘들기도 합니다. 또한 어떤 날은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조차도 흔들릴 때가 있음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이런 이야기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다 무슨 소용이 있을까? 내가 사는 이유가 과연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체념하기도 하고 때로는 푸념을 털어놓고 외로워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러한 상황 가운데 처한 우리들 자신의 모습과도 사뭇 비슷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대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들의 모습은 현재 어떤 상황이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던 시점 가운데에서 그들에게는 아무 소망도 없고 아무 희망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나왔던 이들은 앞으로 어이할 꼴을 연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뭇 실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간 이사야 선지자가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지 못하였느냐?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먼저 우리가 기억하고 주목할 부분이 바로 무엇이냐? 야곱과 이스라엘이라는 바로 이 호칭에 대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택하셨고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을 부르심 가운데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칭하시고 그와 약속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이 결국에는 이스라엘이요 그와 함께하는 자녀요 백성들 가운데 그 호칭이 되었고 그 이름이 되었고 그들의 나아가는 정체성이며 그들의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런 사실 가운데에서 볼 때에 이들의 모습이 어떠했는가? 그런데 이들이 지금 현재 그런 언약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27절 말씀에서는 그들이 어떻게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길이 여호와께 숨겨졌다라고 말하고 내 송사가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용의 즉슨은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믿고 나아왔는데 지금 내가 나아가는 길은 좌절과 절망과 낙담을 넘어서서 어찌 보면 죽음을 코앞에 두고 있는 심정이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은 대체 어디에 계신 겁니까? 라고 지금 사뭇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한탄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런 사실 가운데 이사야 선지자가 외치고 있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이 내용을 우리가 들었을 때는 어찌 보면 책망하는 것으로 들릴 수 있겠지요. 그런데 다시금 이 이사야의 외침을 들어보면 이것은 그 백성들을 향한 책망이라기보다는 그 백성들이 그동안 잊고 있었던 진리를 다시금 기억나게 하기 위한 호소의 메시지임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먼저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 앞쪽의 내용의 핵심이 바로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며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그 다스리심에 대하여 소개하는 가운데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이르는 가운데에 실제적으로는 야곱과 이스라엘을 향한 책망의 목소리로 들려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것은 책망이 아니라 바로 그들이 다시금 돌이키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과 그 약속을 기억나게 하기 위한 호소임을 우리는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28절 말씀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아멘. 그러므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그들이 그동안 잊고 있었던, 아니 그들이 지금 현재 호소하고 탄원하는 가운데 어찌 보면 그들이 잊고 있었던 그 하나님을 다시금 떠올리게 하는 호소의 메시지 가운데 하나님이 이러하신데 너희가 왜 그러느냐라는 호소로 들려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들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은 먼저 어떤 하나님인가? 피곤하지 않으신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인 즉슨은 하나님은 피곤하지도 않고 곤비하지도 않고 명철이 한이 없으시다. 즉 이 내용을 정리해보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무한하신 하나님이다라고 우리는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한하신 하나님, 사람과는 전혀 다르죠. 우리는 우리의 생명의 연수가 정해져 있는 것처럼 우리는 모든 것들이 유한합니다. 지혜도 유한하고 심지어는 우리가 고백하는 사랑조차도 유한하고 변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의 하나님은 어떠하시다? 절대적으로 무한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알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신 그 시작부터 시작하여 요한계시록이 마쳐진 끝날까지 함께하심으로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무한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아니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분은 물리적으로 피곤한 우리들의 모습과는 또한 정서적으로 마음이 힘들어서 피곤해하는 우리들의 연약함과는 그리고는 때로는 영적으로 내려앉아서 믿음조차도 찾지 못하는 우리의 부족한 모습과는 전혀 다른 우리의 능력의 하나님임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위대함을 찬양하고 나아가기보다는 먼저는 그 우리의 피곤함 가운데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을 의지하고 나아가는 바 그 복음을 바라보고 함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도 사실 우리들이 그로 말미암음이 아니겠나요? 오늘 이러한 내용들이 시편 121편에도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거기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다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쉬지도 않고 심지어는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피곤하고 연약하고 또한 일상에 지쳐서 넘어지고 쓰러지고 어찌 보면 수많은 관계 속에서 낙담하고 오늘도 어찌 보면 믿음조차도 해이해진 우리의 모습을 볼 때 우리의 입술 가운데 나오는 고백은 그저 호소하는 메시지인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이런 메시지밖에는 없을 수 있는데, 그럼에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피곤치 않으신 하나님이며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며 심지어는 주무시지도 아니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무한하신 하나님임을 기억할 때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받고 힘을 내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 가운데 보여지는 일들은 너무나도 힘든 모습들밖에 없습니다. 거짓말하고 또한 그 가운데 여러 가지 죄악을 저지른 자는 전혀 양심의 가책조차도 느끼지 못하고 그런 가운데 그러한 이들이 지도자로서 나와 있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을 볼 때에도 어느 것이 진짜이고 어느 것이 가짜인지, 그러므로 어느 것이 옳고 어느 것이 그른 것인지조차도 알지 못하게 하는 것이 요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우리는 들려지는 소식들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또 들려지는 소식을 들으면 더 마음이 아프고 속상하고 답답하기만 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시간 그러한 것들 잠시라도 잠깐 다 내려놓고 오직 우리의 하나님, 무한하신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간 고백할 수 있어야 하겠지요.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이며 절대로 변하지 아니하시는 불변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바로 시간에도 묶이지 않으며 어떠한 피곤함에도 휘둘리지 않으며 어떤 변덕스러운 감정에도 휘둘리지 아니함으로 든든하고도 확신한 그 믿음 가운데 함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도 우리의 감정이 절대 하나님을 가두지 못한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이 시대에 흐트러지고 잘못된 방식으로 전해지는 복음의 전파의 현장 속에서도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금 깨달은 바 아버지 하나님의 그 능력의 복음을 전하고 나아가기에 부족하지 아니한 저와 여러분들이 또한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연약함과 전혀 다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바로 이것이 무엇입니까? 소망이 되는 줄 믿습니다. 만약 사람이 살아가는데 어떤 소망도 없고 희망도 없고 어떤 기대도 없다면 살아갈 이유가 전혀 없겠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늘 지쳐있는 모습 가운데 더 허덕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로 그분이 어떠하시다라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알게 하심으로 오늘 이 시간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피곤해하고 일상에 지쳐있는 우리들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29절 말씀 같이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이 말씀은 사실 복음의 핵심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절대로 강한 자를 돕지 않으십니다. 강한 자를 돕지 않으시는 이유는 강해 보이는 자, 스스로 강하다 여기는 자, 내가 최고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은 스스로의 교만에 빠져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하나님을 믿기보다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오히려 흐트리는 자들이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약한 자를 위하여 그 능력을 예비해 두시고 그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의 하나님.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의 말씀을 통하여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할렐루야. 이 시간도 우리들이 받은 그 은혜, 그러므로 비록 힘듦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이 시간 우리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은 동일한 고백이 함께 믿음으로 고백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때 바울은 어떤 고백입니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라고 말할 때 중요한 것은 내 능력이 약한 가운데 온전해졌다라고 고백한다는 것이. 내 능력이 약할 때, 내가 강하고 내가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하고 막 교만한 마음이 있을 때가 아니라 내 능력의 연약함을 느끼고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서도 늘 최선을 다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몰려오는 여러 가지 힘듦과 고난과 때로는 지나가는 사람의 어떤 누군가의 한마디 말 한마디의 거슬림 때문에 스스로 쓰러질 수밖에 없고 흐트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함이 있었지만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온전해지는 큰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 바로 이 고린도후서 12장의 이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사도 바울과 같이 자신의 질병이나 약함이 있다 할지라도 그런 것 가운데 하나님 앞에 아뢰 때 오히려 그 약함이, 그 힘듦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강함으로 부함으로 바뀌어지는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은 강한 자를 따르기 마련입니다. 세상은 뭔가를 가진 사람을 따르는 것이 우리들이 볼 때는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하지만 교회마저도 능력이 있어 보이는 사람, 뭔가 교만해 보이는 사람, 뭔가 대단해 보이는 사람을 찾아다니고 그들을 따라간다면 그것은 바로 이미 교회가 아니더라는 것이. 그러므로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해야 됩니다. 교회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야 하며 말씀으로 인하여 나아가는 것 외에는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약한 자를 통하여 그 능력을 드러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밤에 전기가 나가가지고 어둠 속에 갇힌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막 불안해하면서 방 안에서 이제 서로 추위에 떨면서 있었는데 한 어린아이가 촛불 하나를 들고 집 밖으로 나와서 외쳤습니다. 여러분, 우리 불빛을 함께 모으면 어떨까요? 그 아이의 불빛 하나 때문에 동네 사람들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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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갖고 불빛을 여기저기 모아가지고 같이 함께 한 곳에 모여서 그 불빛을 의지하여 그 추위를 이겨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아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비록 우리가 볼 때 연약하고 너무나도 작아 보이고 너무나도 진짜 볼 때 보잘것없어 보이는 능력이랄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 하나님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그러한 은혜를 생각하고 그러한 은혜를 기대하며 일상에 지친 우리들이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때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31절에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라고 말씀했고, 이사야서 40장에서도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라고 똑같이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앙망한다라는 표현은 기다린다, 바라본다, 소망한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단순하게 수동적으로 뭔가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간절히 붙드는 기대감이 있는 능동적인 역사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당연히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분명히 있지만 그 가운데는 믿음으로 확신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능동적인 자세와 그 삶이 또한 요구되어지고 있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독수리는 광풍이 올 때 오히려 두려움 가운데 떨며 그곳에 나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광풍이 올 때 어때요? 날개짓을 하면서 오히려 더 높은 곳으로 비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도 보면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다. 저도 기도할 때마다 가끔씩 이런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 저에게 힘을 주시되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가는 것 같은 그 비상하는 그러한 삶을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때가 있고, 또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도 그런 기도를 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함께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하여 독수리가 날개쳐 올라감 같이 우리들의 지친 일상을 회복케 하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시며 비상하는 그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함으로 회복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떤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 그 환경을 뛰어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때 우리는 나아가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녀의 삶을 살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바로 그가 누굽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야곱이며 이스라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우리의 이름이 야곱이며 이스라엘일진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 되었기에 성도라는 그 이름을 자부하고 힘을 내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그러므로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가운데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소망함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이겠습니까? 믿는 자의 하나님을 믿는 자녀의 구원받은 백성의 바로 그 소망하는 삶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시간 참된 믿음 가운데 기다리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함께 살아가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때마다 기적을 원합니다. 뭔가 생각지 않았던 그런 기대하는 일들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예수님을 통해서 특히나 수많은 표적과 기적과 이적의 역사를 보여주셨는데, 흔히 우리가 말할 때는 이 시대의 기적은 없다라고 흔히 말하고 오히려 그 기적을 기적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기도의 응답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더욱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연약한지라 우리가 할 수 없는 무엇인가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그러한 것들을 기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모습인데, 오늘 이 일에 대해서 오늘 어떻게 말씀하고 있느냐? 바로 그 중심이 되고 주축이 되고 그 시작이 되고 그 과정이 되고 그 마침이 되는 일이 바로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함으로 말미암아 일상 가운데 우리가 기대하는 그 삶의 기적이 다시금 일어서게 하시는 회복의 은혜 가운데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 지친 걸음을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날마다 힘들어하고 삐딱삐딱거리는 우리의 걸음걸이 가운데서도 오히려 불확실한 내일 앞에서조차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하게 서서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시편 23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할렐루야. 예수함께교회가 그러므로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예수함께교회 가운데에서 우리는 더욱더 힘을 내어 불확실해 보이는 내일이라 할지라도 오히려 더욱더 힘을 내어 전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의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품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피곤하지 않으며 곤비하지 않으며 오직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임을 믿고 나아갈 때에 온전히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회복의 현장 가운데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누리고 나아가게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이제 8월이 접어들었는데 이제 한여름 무더위도 하루하루 이제 꺾이게 될 겁니다. 아직까지 무더위가 8월 달에까지 있긴 하겠지만, 그리고 나면 또한 우리는 가을을 기대하게 되고 겨울을 기대하게 되겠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베푸시는 섭리 안에서 나타난 하나의 모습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때마다 우리는 여름에는 그래도 더워야 여름이잖아요. 그죠? 그래야 가을도 가을답고 겨울도 겨울답겠죠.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는 것들은 때마다 그때그때마다 그 정체성이 그대로 밝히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말씀을 받고 있는 저나 여러분들이 다 함께 온전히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정체성이 그리스도인답게 드러나고 또한 그 사명을 그리스도인답게 감당하고 나아가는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친 우리를 일으키시는 하나님, 넘어진 자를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 또한 그 하나님을 만남으로 독수리 날개쳐 비상하는 것 같이 우리들도 비상하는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이 밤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가운데 한 주간을 잘 마무리하고 나아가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